안녕하세요 여러분, 추봉입니다. 이번 리그는 전령과 대마법사의 빌드의 성능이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힘숨찐 버서커도 소리를 꽥꽥 지르며 생존 신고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 아이에게 활리커의 활을 빼앗아서 쥐어주기로 했습니다. 바로 활리커입니다. 뭐지? 보호막 설치된 거 맞죠 지금? 매핑할 때는 차원이동을 쓰면 좋고, 보스를 잡을 때는 차원이동을 멈춰야 좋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보스까지 가서 swap하기 귀찮으니까 뚜껑을 바닥에 버리고 잡아요.
아이템을 swap하... 아, 대장부네.
<laughs> 바닥에 버리고 잡고 다시 먹으면 자동으로 껴지잖아. 대가리로 가잖아.
그러다 막포 탈 때 못 잡아서 죽어버리면?
유감이지.
야,
아, 근데 뚜껑 빼면은 컨트롤 조금만 하면 안 죽고 잡잖아요, 보스.
뚜껑 빼면 보스를 순삭시켜. 어딨어?
보스방 가서 헬멧 벗고 싸워요.
순삭 됐어. 자, 투기장.
아, 저 뭐 경고문이 뜨네.
예의를 차린다.
오, <laughs> 센데 그래서?
예의 차렸다. 뚜껑 버리고 나갔다. 뭔가 딜이 잘 안 바뀌는 느낌인데?
너무 가까이서 때려서 그런가?
그런가? 아, 이 정도 떨어져야 되네. 예의를 차리고 죽고 나갑니다. 됐다.
너무 붙으면 이게 딜이 안 나오더라고요. 조금만 떨어지는 걸 추천드릴게요. 한 방금 요 정도 거리. 헐. 자, 마지막 데이즈. 와, 구석으로 숨는데요? 아, 이거 다 맞았다.
고마워요.
활리커의 메커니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딜 메커니즘인데요. 단일 데미지와 연사력이 뛰어난 연발 사격을 사용합니다.
여기에 꿰뚫기를 적용하여 삽시간에 최대 스택을 쌓아 폭발적인 데미지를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버서커의 특징인 경로로 인해서 데미지와 공격속도, 이동속도가 높은 수치로 증가하게 되며 광폭을 사용하면 각각 20%와 30%만큼 증폭하게 됩니다. 그럼 추봉님, 경로는 쌓기 어렵고 광폭을 사용하면 순식간에 줄어들지 않나요? 하실 수 있는데 이번에 추가된 스킬군 주얼에서 함성 사용 시 경로가 5만큼 충전되는 노드가 있어요. 이 노드를 4개 챙겨서 함성 한 번에 20의 경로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함성의 쿨 타임은 기본 4초이지만 버서커 Ascendancy와 스킬군 주얼, 패시브를 활용하여 0.99초까지 줄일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면 0.99초마다 경로가 20만큼 쌓이니까 무한으로 광폭이 유지되며 몬스터가 없더라도 경로를 쌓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생존 메커니즘입니다. 생존은 크게 함성과 광폭, 주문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광폭 효과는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공격력과 공격속도, 이동속도 증폭이 있는데 이외에도 받는 피해를 20%만큼 감폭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100의 데미지를 받으면 80의 피해만 받는 거죠. 그리고 주문으로 강철 피부를 직접 사용하여 3초마다 약 2000 정도의 보호막을 얻을 수 있습니다. 스킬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계속 사용이 가능하며 위급하다 싶을 때 한 번씩 눌러주셔도 괜찮습니다. 마지막으로 함성은 회복과 감폭을 둘 다 챙길 수 있는데 먼저 함성 종류 중에 인내 함성을 사용하면 주변에 적이 있을 경우 인내 충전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인내 충전의 효과는 인내 하나당 모든 원소 저항 4%와 받는 물리피해 4% 감소이며 빌드에서 인내 충전을 3개 또는 4개까지 챙길 수 있으므로 총 모든 원소 저항 16%와 받는 물리피해 16% 감소를 챙길 수가 있어요. 여기에 더 중요한 점이 하나 남아있는데요. 버서커 Ascendancy를 보시면 함성을 사용할 때마다 생명력과 마나를 25%씩 회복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것은 즉시 회복으로 적용되며 함성의 쿨 타임이 0.99초이므로 매 초마다 생명력과 마나가 25%씩 즉시 회복되는 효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싸 개꿀! 경로도 채워주는데 인내와 회복까지 충전시켜주니까 버서커가 관짝을 차고 나올 법한데 왜 2%냐? 마지막 메커니즘은 util성인데 버서커 Ascendancy의 효과로 인해서 경로가 25 이상일 때는 기절에 면역이 됩니다. 따라서 기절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이어서 아이템과 스킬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무기는 아보릭스의 활을 쓰고 있습니다. 활 공격 시 두 발의 화살을 추가로 발사해주는데 연발 사격에 부족한 매핑 능력을 보완해주며 꿰뚫기 중첩을 더욱 빠르게 쌓게 해주어 보스 DPS를 큰 폭으로 늘려줍니다. 또한 철의 반사신경 상태에서 근접 피해가 30% 증폭하는 효과도 있어 물리 DPS가 높은 종결급 활을 사용하기 전까지 충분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스킬 링크는 연발 사격 6링크를 사용해주시면 되며 스킬gem 레벨과 퀄리티에 따라 데미지 차이가 조금 있기 때문에 저렴한 20레벨 20퀄리티 타락gem 구매를 권장드립니다. 이어서 활과 단짝인 화살통은 레어 화살통을 추천드리며 필수 옵션으로는 생명력과 활 공격 시 화살 하나 추가 발사입니다.
이후 저는 딜 옵션을 더 챙겼는데 추가적인 딜 옵션은 챙기지 마시고 방어 옵션을 추천드릴게요. 이번 리그 환영 몬스터의 공격이 생각보다 강하며 카오스 저항이 환영의 스킬이나 자폭 데미지를 감소시켜 생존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카오스 저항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정확도가 조금 부족한 빌드이기에 정확도를 붙여줄 수 있다면 붙여주세요. 베이스는 관통화살통이 좋지만 갑옷에서 시체폭발 옵션을 챙기기 때문에 크게 가리진 않습니다. 다음으로 갑옷은 레어 갑옷 중에서도 시체폭발 옵션이 있는 갑옷을 사용하는데요. 베이스는 저항을 위해 우주의 파괴 갑옷을 선택해주시고 추천 옵션은 높은 생명력과 저항입니다. 딜은 이미 충분히 차고 넘치기 때문에 자본의 여유가 있으신 분만 더 챙겨주세요. 스킬 링크는 오라에 계몽보조를 연결하여 6링크로 사용합니다. 계몽보조 4레벨이 필수로 요구되며 나머지 오라들도 DPS에 큰 영향을 주므로 전부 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꼭 하나를 제외해야 한다면 정밀함이나 육체와 돌을 제거해주세요. 다음 투구는 활리커도 사용하던 아세나스의 투구입니다. 활 공격 시 장착된 주문을 발동해주는 이 투구는 활리커의 이동수단입니다. 또한 광폭이나 강철 피부 등 플레이어가 직접 사용해야 하는 주문을 대신 사용해주죠. 함성은 주문이 아니라서 발동되지 않습니다. 스킬 링크를 보여드리면서 정말 진지하게 말씀드릴 점이 하나 있는데 사실 이 투구를 사용하는 것이 편리성과 시각적인 이펙트 이외에는 좋은 점이 없습니다. 옵션으로만 놓고 봐도 레어 투구보다 가격이나 생존, 딜링 능력이 떨어질 뿐더러 연발 사격의 성능을 제대로 끌어올리지 못해요. 연발 사격으로 보스전에서 제대로 딜을 하기 위해서는 손가락 한마디 정도 떨어져야 하는데 아세나스의 투구를 사용하면 계속해서 장착된 번개 차원 이동이 사용되므로 조준을 제대로 못합니다. 따라서 빌드를 플레이하신다면 투구는 개인 취향에 맞춰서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릴게요. 장갑은 레어 장갑으로 생명력과 저항을 기반으로 마무리 타격까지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마무리 타격은 체력 10% 미만의 몬스터를 즉사시키는 옵션인데 보스전에도 적용이 됩니다. 타격수가 많은 빌드 특성상 사용해보면 체감이 확 되는 꿀 옵션이에요. 장착 스킬로는 이번에 새로 나온 새로운 활력 보조를 이용하여 쿨 타임이 줄어들면 좋은 스킬인 함성과 강철 피부 그리고 지속시간 증가 보조를 장착해 주었습니다. 장화는 보편적인 옵션인 생명력과 저항, 이동속도를 챙겨주시고 스킬 링크는 다음과 같이 연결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지능 부족으로 인해서 스킬 레벨에 신경을 써주시고 은총은 바알 스킬만 사용해주시면 돼요. 매핑 중간중간 그리고 보스전에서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액세서리로 넘어와서 먼저 목걸이는 생각보다 딜 옵션이 높게 붙습니다. 생명력과 저항은 기본이며 치명타 피해 배율, 공격시 물리피해 추가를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관통 옵션은 화살통에서 챙기거나 시체 폭발 옵션이 있기 때문에 없어도 괜찮습니다. 베이스는 민첩과 지능을 추천드리는데요. 민첩은 조금 부족하지만 지능은 항상 부족합니다. 성인 enchant는 신비한 매력을 찍어서 마나 점유를 감소시켜주세요. 반지는 양쪽이 서로 다른 반지입니다. 한쪽은 유주의 고리 2 옵션을 추천드리고 나머지 한쪽은 암살자의 징표 반지를 추천드릴게요. 취약성 저주가 데미지 면에서는 조금 더 좋을 수 있지만 큰 차이가 없습니다. 암살자의 징표는 치명타 증가 옵션 이외에도 권능 충전과 처치 시 생명력, 마나 회복이 있어 매핑에서 딜과 생존을 모두 높여주는 저주입니다. 부가 옵션으로는 생명력과 저항, 그리고 지능과 정확도를 챙겨주시면 돼요. 지금 제가 낀 반지는 물리 피해를 올려주는데 생각보다 딜 상승이 티가 안 나요. 생존 옵션으로 챙겨주시는 걸 권장드릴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번 리그 카오스 저항도 챙겨주시면 생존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 아이템인 허리띠는 리슬라사의 감개입니다. 높은 생명력과 물리 피해 추가, 그리고 물리공격 피해를 큰 폭으로 높여주는 허리띠인데요. 이 아이템을 구할 때 참고하실 점이 퀄리티를 높일 때 공격 속성 증가인 연마의 기폭제를 사용하는데 세 가지 옵션이 모두 영향을 받으며 공격 피해 감폭 수치도 높아진다는 걸 유의해주세요. 높아지니까 안 좋다 라는 게 아니라 아이템을 구할 때 필터 감폭 수치를 넉넉히 잡으셔야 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플라스크는 죽어가는 해로 추가 투사체 발사를 챙겨주시고 인내 마나 플라스크에 저주 면역을 챙겨 마나와 면역이 끊기지 않게 계속 사용을 해주세요. 생각보다 마나가 많이 소모되는 빌드입니다. 그리고 다이아몬드 플라스크에 동결 면역까지는 필수로 챙겨주시고 나머지 플라스크는 설명을 참고하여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패시브와 jewel을 설명드릴 건데 옆에 설명란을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Wow.
판테온은 루나리스와 샤카리가 무난하며 도적 퀘스트는 모두 처치해서 스킬 포인트 2개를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빌드 운영 방법 팁을 알려드리면 함성 스킬을 단축키 이외에도 마우스 왼쪽 클릭에 넣어두면 마우스 왼쪽 버튼이 눌려있는 동안 지속적으로 함성을 사용해줍니다. 마우스 왼쪽 버튼을 떼야 할 때는 단축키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단, 마우스 왼쪽 키에 항상 제자리 사용 옵션은 체크, 해제하셔야 합니다. 체크하면 마을에서 waypoint나 창고가 눌리지 않아요. 마찬가지로 강철 피부 스킬도 단축키를 누르고 있으면 지속적으로 시전이 되며 빌드의 마나 소모가 큰 편이기에 마나 플라스크가 끊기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그리고 보스전에서는 번개 차원 이동을 빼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활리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